네, 반갑습니다. 원익홀딩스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원익홀딩스 아, 우리 또 계속해서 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오늘 아침장 또 출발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주가가 다시 한번 돌파를 할 수 있을까 혹은 맞고 떨어질까라는 고민을 아, 또 많이들 하고 계실 건데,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 이 원익홀딩스에 대해서 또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세워드려 볼 거니까 우리 주주님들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아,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자, 우리가 주가가 올라가면은 아 그냥 좋아서 올라가나 이게 아니라 여러분들 왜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이십육 년도에는 도대체 어떤 일정들 때문에 올라가고 있는지 그 이유들을 반드시 알고 가셔야 됩니다. 저는 우리 주주님들만 알고 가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반드시 다른 개인 주주님들도 꼭 영상 보실 수 있게 이 좋아요 버튼만큼은 꼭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 아, 부탁드릴게요. 자, 시간이 없는 만큼 오늘은 좀 빠르게 분석을 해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일단은 제가 우리 주주님들과 이 아래 구간에서부터 대응을 해드리면서 굉장히 큰 수익권을 또 챙겨드렸었는데, 제가 요 구간 볼 때 집중하라고 했죠. 지금 봐봐요. 지금 원익홀딩스는 주가를 신고가 영역을 만들면서, 물론 뭐 원익 로보틱스랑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제가 이따 한 번에 해드릴 거니까 그 부분은 빼고 일단 차트 부분만 볼게요. 상승형 매집이 일어난 거야. 여러분들 보이죠? 자, 상승형 매집을 했어요, 얘네들이. 그러니까 거래량이 들어왔는데 나가는 거래량이 있어요? 없잖아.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횡보 박스를 만들면서 사 분기 때에 대한 일정이 없기 때문에 하락이 나온 거야. 그럼 지금 올라가고 있는 이유는 뭐예요? 지금 올라가고 있는 이유는 그쵸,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일정들 때문에 올라가는 거란 말이야. 지금 여기서 브이아이 라인 소화를 했죠. 자, 한 번이 소화가 됐어요. 근데 거래량들이 어때요? 여기 있는 거래량 여기서 나간 적이 있어? 없단 말이야. 근데 브이아이 라인 왔을 때 단타 쳤던 개인들이 너무나도 많았기 때문에 주가를 한번 뺐다가 어떻게 한 거야? 단타 치는 개미들의 물량들 털어내고 핸들링 주는 구간이야. 근데 오늘 만약에 두 번째 파동이라 부딪힌다 했을 때도요, 바로 돌파하기보다는 한번 어때요? 눌려주는 그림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일단 거래량들이 잡힌 건 좋아. 근데 여기가 몇 번째 파동? 두 번째 파동이란 말이야. 항상 어때요? 우리가 세 번째 파동을 많이 보라고 하잖아. 두 번째 파동에 바로 가는 경우도 있지만 거의 구십 퍼센트의 확률이 어때요? 빠질 가능성이 높으니까 여러분들이 또 이거 빠진다고 매도하지 마시고요. 세 번째 파동에서 또 어떻게 될 수 있다? 신고가 영역을 또다시 갱신할 수 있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일봉상에서도, 일봉상에서도 봤을 때 지금 이 음봉에 대해서 꼬리로 다 어떻게 했어요? 물량 소화를 끝냈단 말이야. 그럼 결국 뭐 하는 거야? 이 기준 파동, 즉 기준을 중심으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야. 자, 그러니까 지금 외인들이 없다고 또 우리 주주님들이 걱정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우리 주주님들 걱정할 필요 없어요. 지금 외인들이 육 퍼센트 물량 들어왔다가 거의 다 나갔죠. 자, 근데 잘 봐. 다시 여기 넘어갈 때 또 들어온다. 지금 요 고점 넘어갈 때 있죠. 이 삼만 팔천오백 원 구간에 우리가 고개를 빼꼼 내밀 거야. 그러면 아, 세력들이 고개를 빼꼼 내밀겠죠. 그럼 외인들이 다시 어때요? 미친 듯이 사기 시작할 거야. 그러면서 장대가 만들어진 자리란 말이야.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자, 원익홀딩스는요, 공매도를 보는 애들이 없어요. 지금 다 십 퍼센트 이하기 때문에 다 주가를 어떻게 보고 있다? 우상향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큰 걱정은 없이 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제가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일정들을 이야기 드릴 건데, 자, 일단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올라가는 이유가 뭐예요? 지금 이 원익 아이베이스, 그 다음에 큐엔씨, 머티리얼즈, 로봇에 대한 신사업이 겹쳤기 때문에 올라가는 거야. 특히 에이아이 에이치비엠 부분에서 에이엘디에 대한 렌더링 부분이 또다시 장부, 장비, 특수 소재로 작용이 되고 있고, 그리고 머티리얼즈에서는요, 이 특수가스에 대한 엠앤에이 계약이 연이어서 터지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봐봐요. 항상 제가 미래를 함께하는 사람이랑 같이 해야지만 여러분들의 수익권이 달라질 수 있다라고 하죠. 자, 과거에 뉴스 떴던 이야기들 들어서 뭐합니까? 여러분들 안 그래요? 이미 다 주가에 선반영돼서 올라간 거야. 그러니까 뉴스 뜨고 매매하면 주가가 어때요? 하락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면 일 분기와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아, 토탈적으로 볼 건데, 자, 일 분기 때는 에이아이 핵심에 대한 수주 장비가 또다시 확대가 되겠죠. 그럼 주요 고객사인 삼성과 에스케이에 대한 설비 투자가 또다시 증가할 거고요. 자, 이 분기 때는 기술에 대한 고도화 확장 전략이 들어갈 겁니다. 차세대 첨단 공장에 대한 장비 개발과 더불어서 글로벌 신규 고객사가 또다시 유입되기 시작할 거예요. 그럼 이때 또 어때요? 알앤디 계약이 엄청나게 터질 거야. 그럼 주가 또 어떻게 될까? 우상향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럼 삼, 사 분기 때는 실질적인 성장과 더불어서 수익성을 가져다 줄 건데, 지금 원익 큐엔씨에 대한 머티리얼즈와 같이 실적이 동반하면서 원익 홀딩스가 다시 한번 어때요? 주가 뛰어넘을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지금 이십오 년도에 나왔던 실적들보다 이십육 년도에 다시 한번 이 신고가 랠리를 달리면서 수주에 대한 매출액이 또 증가할 거고요. 이십칠 년도까지 탄탄대로이기 때문에 원익홀딩스는 지금 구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전에 이 올라왔던 파동만큼 또 어떻게 된다? 또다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 삼만 원 구간이 넘어갔기 때문에 소형주로 대응하시면 안 돼. 박스권 만들고 날리겠지? 이게 아니야. 얘네들은요, 파동으로 움직이는 애들이야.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제가 그려놓으니까. 자, 그러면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지금 혼자서 끌고 가시기에는 어때? 좀 부담스럽지 않아? 만약에 오늘 장 출발한다라고 했을 때 어제 미장 그렇게 좋진 않았습니다. 참고로 어, 주가가 하락하게 되면은 지금 또다시 우왕좌왕하고 계실 거야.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 주주님들이 지금 어때요? 불안하기 때문이야. 왜 불안하실까? 우리 주주님들은 단순하게 지지와 저항 혹은 거래량만 갖고 대응을 하시니까 당연히 불안할 수밖에 없는 거야. 여러분들 이렇게 대응하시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면 저는 확신을 가져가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결국 이 확신이라는 것은 어디서 오는 거예요? 우리가 주가에 대한 방향성을 읽어갈 때 오는 거란 말이야. 그럼 이 방향성은 누가 정할까? 최대의 주주가 정하겠죠. 자, 그러면 이 최대의 주주에 대한 생각과 더불어서 앞으로 있을 이십육 년도에 관한 미공개 일정들을 체크하고 간다라고 했을 때 우리 수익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극대화 시킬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영상을 만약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고 하시면은 이 원익홀딩스를 대응하실 때만큼은요, 반드시 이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를 꼭 보시면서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간단하게 원익이라고만 남겨주세요. 그럼 또 제가 레포트 파일 전체적으로 챙겨드릴 거고, 자, 더 중요한 건 뭡니까? 오늘 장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이 또 제 텔레방에 무조건 들어오셔야 돼요. 왜냐면 주가가 올라가거나 내려간다 했을 때 우리 주주님들 또 막연하게 올라간다라고 생각하고 막연하게 또 내려간다라고 생각을 하죠. 자, 그렇게 대응하시면 안 돼요. 주가가 올라가면 또 왜 올라가는지, 내려가면 또 왜 내려가는지 그 이유들을 알고 대응하는 거랑 모르고 대응하는 거랑은 수익권에 있어서 어떻다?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제 개인 번호로요, 문자로 간단하게 입장이라고만 보내셔서 꼭 들어오셔서 함께 좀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당연히 모든 자료들 무료니까요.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요. 저는 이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혹시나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문자 아, 보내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좀 이야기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핸드폰에 영상 보시면 밑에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제가 이렇게 연결 링크를 하나 아, 드립니다. 그럼 요 버튼 누르시면 여러분들 문자 그냥 바로 아, 제 번호랑 다이렉트로 연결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아, 이거 번호 외우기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링크 선택 후에 저한테 아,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이 매일매일 수익이 아, 가능한 아, 단타 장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를 치실 때는 항상 고민이신 게 뭐냐, 첫 번째, 확신이 안 드실 거예요. 내가 이걸 들어가도 되나? 라는 고민을 하시는 와중 속에서 항상 주가는 어떻게 해요? 이미 펌핑돼 버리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뭐죠? 믿음이 생기지 않아요. 왜? 그 종목을 검색기에서만 떴다고 사면은 그거에 대한 모멘텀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해요, 안 해요? 안 하신단 말이야. 그러다가 주가 올라가면은 어영부영 갈 때쯤에 샀다가 주가 좀만 핸들링하면 어떻게 해요? 손절하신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사고가 발생되지 않도록 여러분들한테 여덟 시 사십 분에요. 아, 제가 매일매일 장전이라는 문자를 어, 넣어드려요. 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 좀 진행이 되는지 아, 좀 이야기 드려보자고 하면은 제가 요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어, 단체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자, 보이시죠? 장전 급등 종목 받기라고 해서 제가 먼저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딱 한 개씩만 아, 매일매일 선정을 해서 드리고 있고, 자, 들어갔던 종목이에요. 삼영엠텍을 좀 진행을 했고요. 자, 매수가랑 매도가 정확히 보이죠? 오십 퍼센트 익절 진행을 하고 추후에 또 끌고 가보자. 그 다음에 상승에 대한 모멘텀까지 정확히 체크를 해드린단 말이에요. 자, 벌써 제가 이거는 개인정보 때문에 공개를 아, 여기는 안 했는데 모자이크 처리를 좀 했어요. 삼천사백 분이 넘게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아, 잠깐 좀 소개를 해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요. 이게 급등 초입 검색기인데 제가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 미리 아, 캐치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 떠 있는 종목 보면요. 아, 이게 잠깐 깨졌는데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삼영엠텍. 제가 선정했던 종목이고요. 지금 주가가 이십팔 퍼센트를 갔을 때 매매를 했던 게 아니라 언제부터 매매를 합니까? 저희가 만 사천 원대 매매를 한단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의 이 화살표가 떠 있는 걸 확인하면요, 여덟 시 사십 분에 문자를 받고 화살표가 떠 있으면 뭐예요? 매수예요, 매수. 자, 그대로 가져가시면 돼요. 제가 중간중간에 주가가 더 올라가게 된다고 하면은 오십 퍼센트 익절을 진행하고 그 추후의 물량까지 정확하게 또 우리 주주님들한테 관리를 해드리면서 아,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 장전 문자 좀 참여가 필요하다, 나는 매일매일 좀 수익을 보셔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제 개인 번호니까 문자로요 장전이라고 넣어주시면 되고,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랑요, 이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이 텔레그램방 안에서 여러분들 다운받으실 수 있게 피피티 파일 다 올려놨어요. 수치 변경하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꼭 장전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게 아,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주식 매매를 하실 때는 세 가지 원칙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사려고 하는 주식의 재료, 테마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같은 시점에는 에이아이 섹터와 아, 로봇 테마가 투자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리합니다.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그 타이밍이 맞지 않는다면 절대로 상승이 나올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타이밍과 기업의 재료를 꼼꼼히 확인한 후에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호재기자 한두 개만이라도 폭등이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매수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그리고 밑에서 십오 년간 제가 투자 생활을 하면서 얻은 투자 노하우 열다섯 개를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자, 궁금하신 분들은요, 위에 상담번호로 공일공 이오이이 삼공공팔 문자 보내주시면 노하우에 대해서 한 분 한 분 상세하게 답변 드리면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짧으면 일주일, 길어도 이 개월 안에 폭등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엄격한 기준으로 선정을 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아, 정말로 좋은 종목이고요. 이런 종목들이 천이백 퍼센트 이상도 올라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지고 왔고, 일단은 종목 설명 한번 드리자고 하면 보세요. 자, 고의적으로 하락을 만들어낸 이후에 아, 상승형 매집을 진행해버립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악재를 노출시키면서 하락을 만들어내죠. 자, 그 이후에 어떻게 합니까? 검색기에 포착되지 않게 장기 이평선 밑에서 대량의 매수세를 통해서 다시 한번 매집 중이다. 자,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될 수 있어요? 그쵸? 이런 종목들이 천이백 퍼센트까지 아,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 자, 여러분들과 요, 요 차트. 자, 보세요. 요 차트랑 요 차트 어때요? 동일하죠, 여러분들. 자, 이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얘네들도 어때요? 매집을 진행했어요, 여러분들. 매집 후에 아, 물량을 고의적으로 악재 노출시키면서 어, 점하한가 만들고요. 하한가를 보내면서 다시 한번 장기 이평선 밑에서 검색기에 노출되지 않게 대량의 매수세 확인되죠. 자, 이 종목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들? 이 종목. 이 종목 천이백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보이죠? 잠깐만요. 이 종목이 뭐냐면 이브이 첨단 소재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 종목이 천이백 퍼센트 올라갔다. 자, 그러면 이거 지금부터 잡아가면 어떻게 될까, 여러분들? 이 종목 진짜 이 종목이죠. 이브이 첨단 소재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이 올라간 자리가. 근데 그럼 제가 가지고 온 이 종목 만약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셔서 갖고 계신다고 하면 정말로 아, 백만 원만 넣더라도요, 아니 이백만 원만 넣더라도 천만 원, 이천만 원 갈 수 있다. 자, 이 종목이 아, 궁금하신 분들은요, 제가 잠깐 개인 번호 공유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상생하는 관계라고 얘기했죠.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이십오 년도 일월 달도 힘드셨던 분들 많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꼭 히든이라고 보내주셔서 이 종목만큼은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영상 아마 여기까지 보신 분들 없을 것 같아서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이야기 드리려고 하는데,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무상증자 레포터입니다. 예, 여러분들한테만 챙겨드리는 무상증자 레포터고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어, 여러분들과 저는 언제나 상생하는 관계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아, 좋아요와 구독이 필요한 거고요. 어, 여러분들은 제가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올려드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들도 혹시 물려 계신 종목들 있잖아. 그런 거 있으면은 저한테 어, 종목명이랑 어, 이거 어떻게 대처해야 됩니까 해주시면은 제가 아, 대응전략 레포터랑 이 모든 것들 다 무료로 아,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아, 보내주세요. 그다음에 추가적으로 많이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힘드신 분들 있죠. 아, 힘-, 많이 힘드신 분들은 제가 텔레방 안에서도 우리가 어떤 식으로 진행하냐면, 제가 뭐 이런 뉴스들도 올려드리지만 어, 종목들을 굉장히 많이 실시간으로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뭐 지금 앞전에 있었던 이런 종목들, 종목 브리핑도 해드리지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이런 거, 검색기나 혹은 이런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지표들까지 수식 전체적으로 공유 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다 무료로 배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미 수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꼭 저랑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 자, 지금부터는 좀 기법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건데, 그래서 기법이 뭐냐면은, 자, 여러분들이 항상 세력들한테 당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더 이상 여러분들이 아, 세력들한테 휘말리지 않게 아, 저만의 기법서로 작성을 했고요. 시중에 팔고 있는 책들과는 차원이 틀립니다. 왜냐면 시중에서는요, 국내 장에 있었던 경험이 없었단 말이에요. 십오 년간의 노하우를 담았고, 어, 여러분들도 이젠 아실 겁니다. 주식은 언제나 선반영이 되고 세력들이 아, 가지고 놀고 있는 종목인데, 우리가 이런 상승하는 위치에서 언제나 심리 싸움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싸움 속에서 이겨내기 위해서 이런 저점에서 매수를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게 세력들이 고의적인 이탈이라는 걸 알았을 때는 우리가 또 버틸 수 있는 영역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아, 전체적인 이야기를 담아놨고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검색기도 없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검색기까지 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고요. 제 차트에서 보여드리는 제 화살표 위치라던가 이런 것들도 같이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뭐 이거는 한번 진짜 초등학생들도 한 번만 읽으면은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내용들을 담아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한 번만 읽어보시면 되고요. 앞으로 주식 매매하는 데 있어서 유료 강의 수백만 원, 수천만 원짜리 강의를 듣는 게 아니라요. 제 책 한번 읽어보시면서 아, 국내 장에서는 이렇게 대처해야 되는구나, 국내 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해야 아, 수익이 나는구나를 깨달으실 겁니다. 자, 특히나 프라이빗 박스권이라고 해서 제가 하나 정의해 놓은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항상 박스권 매매를 많이 하세요. 근데 박스권이 모든 박스권이 올라가나요? 아니죠, 여러분들. 왜냐면 삼박자 매매와 동시에 아, 수급들도 같이 들어오는 걸 확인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 모든 이야기들을 담아놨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좀 궁금하신 분들은 또 아, 제가 좀 잠깐 번호 공유 드릴게요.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으로요. 자, 히든 또는 기법이라고 공유 주시면은 제가 이 모든 기법들까지 전체적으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놓치지 않고 꼭 모든 자료들 문자 보내셔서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